아, 네, 안녕하세요. 노조원호입니다. 그 아이폰 미니멀리즘 홈 화면 셋업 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런 홈 화면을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이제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설정 가셔서 여기 디스플레이 및 밝기 있잖아요. 여기 들어가고 이거를 다크 모드로 바꿔줍니다. 이렇게 되면 아이폰 설정 부분이랑 여기 위젯 같은 게 이제 위젯이랑 다양한 어플이 이제 전체적으로 어두워집니다. 그리고 배경 화면으로 가서 여기 배경 화면 가서 이제 배경 사용자화를 누르고 이 아래쪽에 색상이 있어요. 색상을 클릭하고 여기 한 번 더 누르면 이런 식으로 뜨는데 여기서 흰 색깔을 눌러주고 오른쪽 이분의 일 지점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하고 완료 누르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끔해지는데, 그리고 여기서 바탕화면을 꾹 누르고 왼쪽 위에 편집 버튼을 누르고 사용자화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아래에 뭐가 뜨는데 여기서 틴트 처리됨을 선택해 줄게요. 이렇게 되면 약간 이렇게 전체적으로 엄청 어두워집니다. 여기서 이제 작게 왼쪽에 이 버튼 보이시나요? 이거를 지금은 어두운 건데 이거를 좀 더 밝게 하는 게 더 예뻐가지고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좀 밝아지고, 이렇게 되면은 좀 어플, 어플이랑 바탕화면 경계가 좀 안 좋아져서 이거를 오른, 그 아래쪽에 있는 이 색상을 오른쪽 끝으로 밀어줍니다. 확연히 차이점이 보이시죠? 오른쪽 끝으로 밀어주면 이제 바탕화면이랑 어플의 색깔을 딱 다, 나눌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에 작게 크게는 이제 크게로 하게 되면 이렇게 어플의 이름이 사라지게 되는데 이거는 성향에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크게 하고 어플의 이름을 가리는 게 좀 미니멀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이거를 선호합니다. 일단 이렇게 구색은 맞춰졌는데 이제 저희는 노션 사용자답게 노션 위젯을 또 추가를 해보겠습니다. 바탕화면 꼭 눌러주시고 왼쪽 위에 편집 버튼 누르시고 위젯 추가를 눌러줍니다. 그리고 검색에서 노션을 검색해 줄게요.
여기서 바로 위젯 추가해 주시고, 그럼 이렇게 뭐가 나오는데 이거를 한 번 더 클릭해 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뭐가 이렇게 뜨는데 페이지 선택을 누르고 이제 본인이 원하는 페이지를 검색하시면 돼, 검색하고 일단 대시보드는 그냥 누를게요. 그럼 이렇게 네, 뜨게 됩니다. 이거를 여섯 번 반복해 주시면 이런 홈 화면을 얻게 됩니다. 아, 참고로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거는 아마 이렇게 뜰 거예요. 왜냐면 이게 아이폰 위젯 특성상 이렇게 어둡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뜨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의 야매를 활용해서 여기 커버 추가를 눌러주고 커버 변경을 눌러주고 업로드로 제가 이 이미지 파일을 이제 여러분, 여러분들한테 영상이랑 같이 드릴 겁니다. 이거를 추가하면은 네, 이렇게 커버가 생기고 이제 바탕화면 가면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네, 미니멀적인 홈 화면을 얻게 됩니다. 이제 기호에 따라서 노션 캘린더 사용하시는 분은 또, 또 똑같이 홈 화면 길게 누르고 위젯 추가해서 노션 캘린더 클릭하고 이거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. 개인적으로 맨 끝에 있는 게 가독성이 좋더라고요. 네, 이상이고, 이렇게 하면은 이제 피로도가 현저히 낮아져 가지고 이제 쓸데없는 도파민 분비를 좀 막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네, 유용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